오, 좋아 좋아. 야, 그거 다 쓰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쌀잘알 채널입니다.
안녕하세요, 쌀잘알 채널입니다. 오늘은 트랙터에 벌집이 생겨서 제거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러 나왔는데요.
네, 저희 기름통이 있거든요.
네,
근처에 가까워가지고 빨리 제거해줘야 돼요.
그렇죠. 빨리 제거해줘야 되는데 요새 벌집 제거 영상이 아주 핫해서 <laughs> 찍어볼까 합니다. 옷 좀 두둑하게 입고, 네, 농복이라 다치면 안 되니까 옷을 껴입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쏘이지 않게 해서
너 그거 쏘이지 않아?
그냥 이거
어? 다치면 안 돼. 야, 그거 안 될 것 같은데. 바지 하나만 더 입어. 옷도. 더워. 벌써 더워. 죽을 것 같아. 지금 여기 벌집. 먼저 F킬러로 제거를 하고, 아 무서워. 저희가 벌집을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죠?
로타리요.
로타리 날개. 왜 여기 생겼지? 위험하니까 F킬러를 먼저 제거를 한 후 불로 한번 지져보겠습니다. F킬러 센가봐. 해롱 해롱해, 해롱 해롱. 오, 일로 온다. 오.
벌들이 날개가 다 타니까 토치를.
토치로 이제 끝낼게요.
여기 뭐 푸득푸득 소리 들리는데 내 눈에 붙었나 한번 봐줄래? 탔네.
런.
야. 아, 은근히 큽니다, 이게. 말벌은 아닌데. 완벽한 소탕이었어요. 근데 한 3마리 정도 도망가고.
다시 못 올 거예요. 냄새 나가지고.
그쵸. 오래된 트랙터.
이거 못 쓰는 기계 이렇게 놔두셨는데 여기 벌이 집을 졌어요.
예.
말벌은 아닌 것 같은데요.
말벌은 아닌데 상당히 커요.
비슷한.
엄지손가락만 한 것 같아. 고생하셨어요. 아, 안타깝게도 왜 하필 여기서 집을 지어서 옆에 산도 있는데 산에다 집을 짓지. 끝까지 지키다가. 아, 옷을 벗어볼까요? 막 나 더워 죽겠는데? 우리 지켜보고 있다가 쫓아올 수도 있어. 빨리 도망가자.
응, 빨리 도망가요. 아,
너무 더워.
땀이 너무 나요. 와, 할 것 같아.
난 내가 실신하는 줄 알았어.
와.
와. 그냥 원래 어떻게 제거하죠? 그냥 자루 들고 와서 톡 쳐갖고 그냥 그려 버리죠?
네, 맞아요. 보통 그러더라고요.
그래, 그렇게 하는데 왜 이렇게 좀 호들갑 떨면서 제거를 하냐? 유튜브에 <laughs> 업로드하려고 호들갑 떨면서 했어요. 근데 왜 이렇게 오바스럽게 복장을 갖춰 입었냐?
무서워서요.
그렇죠. 아, 무서워. 씨. 우리 이런 거 처음 해보고 또 이제 농번기라 다치면 안 되니까.
지면 안 돼서.
그렇죠? 최대한 안전하게.
이게 생각보다 킬라가 되게 좋네요.
그러니까 그냥 그걸로 정신 못 차리.
그거 한 방으로 애들이 움직이질 못해요.
그러니까
너무 과하게 복장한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오버했나봐.
저 차도 오버하네요.
오늘 벌집 제거 영상을 촬영해봤는데 일단 안전하고 무사히 마치게 됐습니다.
생각보다 벌이 많이 날르지 않아가지고 덜 위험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초반에 F킬러를 뿌린 게 많이 효과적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F킬러로 좀 지져서 약간 잔인할 수도 있지만은 여기 주변에 일하시는 분들 많아서 혹시 다치실까봐 어쩔 수 없이 완전하게 제거를.
살생을 하면 안 되는데 부득이하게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 쌀잘알 채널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쌀잘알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